두 시간에 이거?
쪽이랑 싹 다 비워갖고.
주식 안에 문에 있어. 문 큰 문에.
헤이실도 클.
야, 거기서 어그로 끌어봐.
짝방이랑 저기만 버티면
어그로 끌어볼게. 기다려봐. 감자 깔게 하나. 중계에 갔을 수도 있어. 얘거.
죽이 내가 보고 있어. 죽이 내가 보고 있어. 빠지는
아, 얘가 안에.
미라짤 미라짤 미라짤.
창문 왼쪽에 있지.
어디인데?
얘거 주식 안에 개피.
짤짤짤 짤이야.
나왔냐?
어, 잡았어.
바람 찍을게.
야, 미안하다. Vertical 해봐.
15 15 15 15. 아이고.
깔아놨거든.
내가 봐줄게.
Vertical
뒤로 올라온 짤. 뒤로 올라온 짤.
중계 막아놔. 중계 막아놔.
야, 찍은 거 mute야. Droning 해봐.
야, 이거 최강캠 박아둘게.
뱅글
최강캠 박아둘게.
찍힌 거 last 찍힌 거.
확인.
미라 좀 깨줄래 엠병 외벽? 나 무서워서 못 가겠어.
야, 계단 숨냈다.
찍어놨어.
계단 숨냈다 얘.
어디 제기 장소?
계단 숨.
대기장 큰 문?
어, 사건 맞았는데요?
나 들어왔어 사이트. 그 엠병 뛰어오는 거.
짤.
Nice.
뭐야, 얘 연막 멜루시, 레칭 멜루시야. 여기 노란 피 정도 있는데?
아, 누워있어 누워있어. 레드창에 누워있어. 누워있어. 그대로 누워있어. 들어가 잡아 그냥.
확인 확인 확인.
아무것도 몰라 이 새끼.
야, 정원, 야, 멜로비 멜로비 멜로비.
컷.
멜로비 됐어. 멜로비.
하나 해치려고 main lobby 지금 주방복도 주방복도.
다 깨진다. 나 메인
아, 불러 불러.
Blue 앞. 얘거야?
블레인 블레인 얘거.
도와줄게.
못 잡. 씨발. 딸피.
블루 에거 블루 에거. 블루 에거랑 멜로비 정원 조심해라.
얘가 어디야?
잡았어. 얘가 잡았어. 얘가 잡았어.
멜로비 조심해라.
Blue.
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last 하나
Blue last blue last blue.
자.
Nice. 뭐야 이 새끼.
뭐야 씨발.
아니 야.
밖에 있어. 큰 문 밖에 있어.
야, 우리 언덕
오피스 큰 문 밖에 있어. 어, 야야, blue 설하고.
살았다.
Blue 하나 이제 있고 설중.
Blue blue table 뒤 blue table 뒤.
설짤 설짤 설짤. 야, blue 테이블 D 하나.
Blue table 뒤 계속.
야, 레저.
야, 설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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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한다.
확인.
Blue table에서 지금 Blue table blue table.
하나 짤. 디퓨 다운 디퓨 다운.
밑에 하나.
Blue 비었어 blue 비었어.
밑에 하나,
계단 봐줘 계단 봐줘 계단 봐줘. 어, 계단 봐줘.
계단 보는
계단 지나가는 거 말해줄게 이거야. 계단 오면 말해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쿠아레페 같은데?
아쿠아레페 절로 두 명 붙은 거 같아. 두 명.
일단
푸시하는 거 조심.
야, 우리 VIP 복도 cam 있거든. 이거 봐줄게.
아래 cam은 내가 본다.
오케이.
아래 cam은.
오케이.
야, VIP 복도 하나. 그 아쿠아 복도 쪽인데? 아쿠아 복도 조심해라.
확인.
격자 복도 있어.
앉아서 설치한다. 야야, 와봐 와봐 붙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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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봐.
나 머리 보고 있어. 하나 더.
Nice.
설치하는 거 아니야?
설 풀었어.
Nice. 들어왔다. 나 진짜 바로 들어왔다.
이밀 없어.
3층 클 이러면 3층 클. 없어 없어.
확인. 있고.
강화하는데? 어디?
야, 이거 깨지지 이런 건.
모찌 지금 야, 2층 복도 모찌 2층
뭐 있었네.
나 드론 다시 할게. 내려가서 기다려봐.
에코도 깼다 나. 아!
빨개 드론. 야, 빨개 2층, 빨개 2층.
빨개 올랐어, 빨개 올랐어.
엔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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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진.
짤 짤 짤.
하나 더 있을 거야, 하나 더 있을 거야.
엔진 짤이야? 드론이 할게. 나 기다려봐.
엔진 짤.
세탁 쪽 조심해.
아직 기차 보는 중, 아, 그 차고
에코도 하나 깼다.
서재 굴리는 중. 서재 안에 서재 야, 서재 커플, 서재 커플.
기차 없어.
아 씨발 야 흰개 2층 흰개 2층.
흰게 2층 안 올라갔어.
흰개 2층, 흰개 2층도 있어.
하나 커플이거든. 나 커플 잡으러 갈게 나는.
어.
컬 빠졌는데?
커플 비질 있으면 돼.
짤 짤 짤.
나이스.
흰개 조심해. 빨개도 조심해. 흰개 올라있다, 흰개 올라있다.
짤 짤 짤. 다 짤이야.
와, 존나 잘하잖아 이 녀석. 이 로밍 다 잡았어. 이러면 중계 몰라 우리.
어, 로비 다 짤이.
야,
에코다. 나이스
야, 사이트다.
에코드로.
에코.
이거 사이트야. 이거 사이트야.
드론이 할게. 야, 찬용이 흰개로 내려와봐.
어, 오케이.
그냥 크게 먹자.
야 에코 빠운 거 같은데 빠?
흰개 빠야?
아, 큰 문이야, 큰 문.
기다려봐. 아, 큰 문이래.
큰문 아닌 빠야.
빠 없어, 빠 없어, 빠 없어.
큰 문 아닌 빠야.
근처에 소리나 근처에 소리나.
먹어놨어, 먹어놨어.
어, 드론이 해볼게. 기다려봐. 아, 큰 문, 큰 문, 큰 문.
나 큰문 걸쳐있어.
외벽에 붙어있어. 큰 문 1벽.
나왔거든, 큰 문.
해치 10개 일단.
빨고 했어, 지금, 빨고.
에코 대가리 들어가 볼래 그냥? 빨개 내려왔으니까.
Good.
나이스.
나이스.
와, 에이스 아니야?
아니야. 맞나? 짤.
아, 그래?
돌아서 들어와야 돼. 아, 아까도 해놨어.
얘네 땅굴 안 좋은데. 공격 방식 바꾼 듯.
짤. 몇백 짤.
오, 저 병신총으로 저렇게 된다고?
홀리 몰리.
Holy moly.
아 눈 존나 매워.
컷. 어디 뚫린지도 모를 듯, 씨발. 에이스 컷.
아니 씨발 저 새끼라고.
Open the fucking wall!
안되겠다 씨.
<laughs>
하하하, 씨발. 쉴드 깨짐.
꺼져라.
그냥 라떼로 드론이 다 해버렸거든, 한 건.
라떼.
외벽에 사람 있냐?
일벽짤, 일벽짤. 일벽.
그 TC한이 형 발콘 있다.
아, 알았어.
어디만 어디 본다고만 말만 잘해봐.
형 총소리 내볼래, 한번?
나 병창 커버할게.
야, 아빠
나,
짤, 짤, 짤. 발코니 짤, 발코니
외벽
밖에 하나.
짤.
들어오는 거 본다, 나는.
나도 본중.
여기. 내일도 씻어가지고.
야, 발콘이 하나 더, 발콘이 하나 더.
발코니 하나 더. 어, 확인.
최단창 열리면 말해줘.
창문 발코니?
최단창 들어올 수 있게 열리면 나 일단 중계 신경 쓰고 있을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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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다 대가리 터지잖아 그냥.
끝.
Good.
우리 팀 왜 이렇게 헤드를 잘 쏴?
정문 밖에 조피야, 정문 밖에 조피야.
정문 푸시하는 것 같은데?
뭐야, 300 열었어. 쌀이다, 300.
주방인, 주방인 들어왔어.
나 로비
주방 들어와 있어.
못 잡았다. 확인.
주방창이네, 주방창인.
주방창 들어와 있어.
루어님 같은데?
아, 못 잡았어.
야, 이거 하나 다운이다.
주방창 둘. 야, 주방창 둘. 하나 들어와 있어 아예. 주방창 하나 더.
확인. 정방 하나 짤.
바로 앞에.
아, 다운 아니었어.
어, 피켓했다. 했어, 했어, 했어.
어떡할.
빨리 하나.
VIP 펜트 하나, 펜트 하나.
펜타 하나 펜타 하나.
샤이라 조심해.
야, 가벽, 복도, 복도.
펜트, 펜트.
아, 쏘리.
야, 위에 둘, 위에 둘. 복도도 있어. VIP 복도.
무담배, 무담배인.
위에
당구까지 안 돼. 아쿠아 하나 있다, 아쿠아.
현정아, VIP, 그 VIP
빼라, 빼라, 빼라.
아쿠아.
됐어.
확인.
야, 아쿠아부터
아, 무담배 됐어,
지금 아쿠아
주시.
무담배.
있거든?
샤이라 빼라 그냥. 어.
위협 줘버리기.
아, 정신없네.
낙하 소리. 나이스 낙하 짤.
짤, 짤.
하나 더 있다 위에.
야, 무담배랑 현감.
알아, 알아.
하나 더 있어. 하나.
아쿠아, 아쿠아.
아쿠아, 아쿠아.
일단 죽였다.
아까 어딨어 지금?
하나 레드 입고 아니야?
몰라, 캠 없어.
2대2지 지금.
몰라, 나 무담배 캠 보고 있어.
이렇게 후문까지 열린대.
어 레드 입구.
무담배?
2대2지.
어 2대1.
2대1.
2대1 됐네.
발 찍힐 거야.
어 nice last red
자.
아까
Last 하나.
입구 last 입구.
레드 입고 있어, 레드 입고 있어.
들어왔다 이미 들어왔어 red in.
Red in. Red in. Red 하나 더 in. 테이블 붙은 거 같은데?
야, 숨어있어 볼래?
혼자야 혼자 1대1이야.
PDD 아니야?
홀 들어줄 수 있어. 앞으로 올 것 같다.
기둥 간 듯? 기둥이다, 기둥, 기둥, 기둥.
어 설하면 해 설하면.
아, 알아.
한번 긁어보자, 위에서.
이벽에 붙어있다.
어 지금 기둥.
기둥이 이벽에 붙어있다.
기둥 옆에 이벽. 그 주방복도 쪽 그쪽에 붙어있는 것 같은데?
설차 아니야 설 안해 설 안해. 낙하 소리 들었대. 설하다 풀었어.
그냥 푸파해봐. 오, 나이스.
오, shit.
오, nice.
대기 장소? MB형 있으니까. 야 너 채광 있냐 찬용아?
아, 나 최강이야.
나 창문 들어가 볼게 이거.
나 창고 찔러봄. 그러면 기록 찔러봄.
팀 봐줄래, 이거?
오케이.
나 창문 들어가 볼게.
기록자, 기록자.
나 일단 창문 들어왔어.
엘베 올랐어, 엘베 올랐어, 엘베 올랐어, 엘베, 엘베.
야, 이
어.
H 위에 하나? 야 나 들어왔거든 사이트.
확인.
설해볼게. 설 안돼. 엘베 1층 다시 설.
오, 이게 닿네.
하자.
Last 엘베 1층이었어. 중계 조심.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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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엘베 1층이었어 마지막으로.
설해봐, 설해봐, 설해봐.
후문에 다 깼지.
괜찮아.
설중 설중.
Nice.
아, 뭐야. 마이캠 깬 거 개멋져.
그니까 마이크 쪽에 닿네.
마이캠이 계속 찍히더라고.
되면은
야, 이거 나한테까지 왔는데 어떡해.
나 heal 빨고 올게.
힐까지 안 돼?
어 나 heal 빨고 올게.
야, 빨리 빨리 씨발 창문에서 도와줘.
기다려봐.
뭐해 씨발.
Heal 빨고 있었어.
NBA 흰캠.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야, 나 못 들어, 나 못 들어, 나 못 들어.
야 그냥 비비고 있어봐. 비비고 있어봐 찬용아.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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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따라왔냐?
아, 몽타 짤, 몽타 짤.
뭐하냐 저 새끼?
야, 중계 조심해. 캠 다 터졌어.
중계 내가 보고 있어. 중계 내가 보고 있어.
중계짤, 중계짤.
Nice.
코로나 먹어야 돼. 나 코로나 먹어야 돼.
Vertical.
나 커피 vertical.
Vertical 하나.
그리고
어, 장전이 안 됐어.
해시 열렸을걸? 히반한테?
안 열렸을걸?
저거 못 열었을걸?
안 열렸어?
저거 밖에도 못 쳐놨어.
아, 그래?
어이 못 찾겠지.
저 어안 공부하고 있어.
어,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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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래시 픽이야.
Nice.
<laughs> 뭐지? 왜 죽었지?
슬래시 아니야?
중계 조심.
중계
어, 맞을
중계 사운드.
내가 보고 있어.
것 같아.
중계 사운드.
Down to 15 seconds.
중계 자.
Nice.
라스인게.
Last operator standing. Time expires.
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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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개.
Nice.
오 마에. 야 근데 저 새끼 왜 몽타 혼.
고여있는 거 피크해.
나는 최강으로 올라가 줄게 그냥.
원형 올라왔다.
오케이.
아, 야, 외벽 열었다. 2층 엘베 벽 열었어.
그 천돌방 열림, 천돌방.
미라 깔았고 미라에다 연막 쳐서 몰라. 원형에 있어 아직도.
나 중계에서 터질게, 나 중계에서 터질게.
노란핑에 있다 얘. 로비 하나 그리고 아직 노란핑에 있어 얘.
레펠 짤.
복도 하나, 복도 사운드.
공격했어.
로비 아직도 있어.
나 중계 푸시해봄. 이거.
하나 더 올라갔다.
아웃코짤, 아웃코짤, 아웃코짤.
로비에서 하나 더 올라갔어. 아, 하나 고기 레펠 하나.
좋아서.
고기 레펠 하나.
짤, 짤.
고래커.
나이스.
뭐야? 야, 고기 레펠이 그냥 내려오는데 갑자기?
그니까 커넥터스 도와줄래 그냥?
근데 쳤다. 여기 게이트.
밑단 긁고 있어 지금. 야, 제대로 안 긁혔다.
아니 이거 빠지자 그냥.
야, 망했어 망했어.
빠져야겠다.
밑단은 제대로 안 긁혔어.
짤, 짤, 짤.
빠진다 빠짐.
나이스. 왜 잡았어?
조금만 볼게, 얘들아.
야 이것도 혼자.
타퍼스 하면 나 피킹한다.
응.
오케이.
외벽이랑 싸울 타퍼야.
오케이.
야, 들어왔는데 사이팅 사이팅 사이팅. 똥까지 똥까지.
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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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아, 야,
외백짤, 외백짤.
저격짤? 나 서버
어.
어디에 벽자?
창문 나. 나 서버 창문 나.
서버 외벽?
서버 창짤.
라스트 커넥터.
라스트 커넥터.
지금 들어왔어. 아, 타이밍 봐 씨발.
벽 빠지지?
아, 짤.
2대3, 2대3.
야, 대처 P30.
그냥 버리고.
야, 예배당 있어봐. 너 예배당 가봐 있어. 가 있어봐.
대처랑 에이스 딸피임.
야, 화장실에서 조르니.
뽕 다 빨아라.
대처 에이스 딸피.
네.
오, 내려와 있는데?
어디?
야, 블록
사다리는 안 돼.
언제
중계 내려온다.
중계 갈때.
중계 내려온다. 중계 내려온다. 뭐 하나 잡아야 돼.
블루를 잡는 게 나을 듯.
중계 왼쪽, 중계 왼쪽, 중계 왼쪽. 300으로, 300으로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갔어. 피쳤다.
들어왔다.
오르골, 오르골 두 개, 블루 하나. 중계 하나 더, 중계 하나 더.
아, 뽕 빨았다 쟤.
왼쪽 조심.
뽕 빨았다. 걔 들어왔다.
나이스. 예배당 둘.
예배당 둘, 예배당 둘.
냉장고 있을 거야, 아마. 보자. 나타나, 나타나. 오토바이 갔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설한 것 같아. 어, 입구설.
나이스.
나이스.
아니, 존나 잘하네 이 새끼 진짜.
내려오지?
이제
아니 그 노바 근데 왜 안 내려와? 저 우리 계속 또 쳐다보고 있어.
조피아가 너무 못했다.
아니.
창문으로 가면.